첫 번째 달려보죠. 차량 범퍼가 너덜너덜. 아, 범퍼의 우리말은 뭘까요? 자, 가보죠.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자, 하얀 차 주차된 차량 쾅 했습니다. 뒤에 전봇대에도 쾅. 아우, 저 범퍼 나간 거 보세요, 저거. 억지로 저 골목길을 빠져나가는데 계속 지금 긁고 갑니다. 자, 사람이 쫓아오든 말든. 자, 근데 우연히 그때 지구대 앞을 딱 통과하는데 저 차 범퍼가 왜 저래? 경찰들 그 차를 추격합니다. 자, 좁은 골목으로 도주하면서 또 쾅!
아이고.
저 왜 저래? 자, 결국 경찰에 검거가 되고 마는데요. 자동차를 놀이공원 범퍼카 마냥 몰고 있는 저 운전자 딱 봐도 약 아니면 술 아니면 무면허 어떤 거?
네, 술이었습니다. 지난 8월 20일이고요. 경기 안양에서 벌어진 음주운전 사건입니다. 음주운전 차량이 몇 차례 차량과 전봇대에 부딪히고 도주하다가 우연히 지구대 앞을 지나가게 됐습니다. 이렇게 범퍼가 심하게 파손된 차량이 좀 이상하다 이렇게 생각한 경찰들이 쫓기 시작하니까 이 운전자는 차 세우라는 명령에도 불응하고 어린이 보호구역인데도 오히려 속도를 높여서 도망가기 시작을 합니다. 이런 와중에 어떤 차 한 대가 사고를 내고 도망치고 있다 이런 신고까지 들어옵니다. 이 경찰들은요, 우리가 쫓고 있는 저 차량이 신고 들어온 그 차량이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본격적으로 쫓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하.
좁은 골목길로 도주를 하면서 또다시 주차된 차량과 충돌을 했고 앞을 막은 경찰차까지 부딪히게 됐습니다.
아이고.
음주운전한 운전자는요, 현행범 체포가 됐고요. 혈중 알코올 농도가 면허 취소 수준이었습니다. 순찰차 포함해서 차량 모두 9대 그리고 전봇대 2대를 파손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자, 금융치료도 세게 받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 가보. 어린아이 혼자 도로에 점점점입니다. 자, 보기만 해도 아찔했던 그 상황 만나보시죠. 차들이 쌩쌩 달리는 왕복 8차선 도로입니다. 자, 오른쪽에 주목해 주세요. 아이가 갑자기 후다다다다다다 지금 달려 무단횡단.
오, 아이고.
안 돼. 야, 너 어디가? 너 어디가? 자, 이거 큰일 날 뻔. 너. 자, 순간 아이를 발견한 블박차 빵빵 빵빵 경적을 울리는데요. 아이는 남은 건널목을 마저 저렇게 건너갑니다. 자, 딱 봐도 아이가 정말 어려 보이는데 혼자 저 넓은 건널목을 그것도 무단횡단으로. 자, 일단 아이 탓을 할 건 아니고 보호자 어디 갔습니까?
그러니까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영상 좌우에 어디에도 저 아이의 보호자의 모습은 보이질 않습니다. 저희 개천절이에요. 10월 3일 오후 5시경이니까 환할 때인데 지금 왕복 8차선 도로입니다. 왕복 8차선 도로면 차들이 굉장히 쌩쌩 달리는 그런 곳인데 그나마 좀 다행인 건 저희가 제한속도 50km로 돼 있고 위에 저 카메라 보이시죠? 예, 저기 속도 위반 단속 그 카메라가 있어서 차들이 그나마 좀 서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다행이었는데요.
예. 그나마.
일단 저 아이가 대략 한 7살 정도로 추정이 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보호자는 전혀 보이지 않는데 저 아이를 저렇게 차도에 그냥 내놓고 보호자가 지금 주변에 없다는 게 좀 굉장히 황당한 상황입니다. 일단 뭐 이 블랙박스 차량 운전자는 저 아이가 인근 뭐 유치원이나 혹은 인근 학교에 다닌 아이가 아닐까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거 아이 부모가 좀 아이 제대로 교육시켜야 된다. 이거 아이도 살고 지금 저 문제가 혹여라도 지금은 다행이지만 사고가 만약에 난다면 그 운행하는 차량 운전자는 어떻게 돼 있습니까? 그런 걸 좀 생각하셔서 저 아이 부모님 꼭 아이 교육 제대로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또 이어가죠. 기상천외한 환불 요청입니다. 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진으로 만나보시죠. 자, 음식을 배달했는데 젓가락을 넣지 않았다는 이유로 환불 요청. 사장님은 금방 10분 안에 갖다 드리겠습니다 했는데도 나 완전 기분 상했어. 밥맛 없어 하면서 환불 요청한 거예요. 자, 황당한 사장님, 그럼 환불해드리고요. 음식은 저희가 가져갈게요 했더니 손님 왈, 헐, 회수하러 오면 완전 기분 나쁠 것 같은데요. 제가 음식 그냥 폐기할게요 라면서 거절을 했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드는 합리적인 의구심, 도대체 왜 음식을 본인이 폐기한다고 하는 걸까요? 그 번거로운 음식물 쓰레기 처리를 하하, 설마 이미 뱃속에 폐기한 게 아닐까라는 궁금증이 듭니다.
네, 저도 그랬을 것 같아요. <laughs> 드셨을 것 같습니다. 아우, 참, 좀, 야, 그 주인께서 굉장히 속상하셨을 거예요. 잘 배달을 했습니다, 음식을. 그런데 그 매장으로 직접 전화하신 것도 아니고 배달업체 고객센터에 전화해서 젓가락이 안 왔어요. 음식 환불해 주세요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장에 거기 전화했겠죠? 그러니까 급히 전화해서 제가 10분 만에 젓가락 가지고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니요, 됐어요. 너무 기분이 나빠가지고 못 먹겠어요. 환불해 주세요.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 사장님께서는 아, 좀 어쨌든 내가 잘못한 거니까 인정하겠다. 그래서 알겠습니다. 그럼 환불해 드리고 그럼 음식물 저희가 가지러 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싫어요.
했더니
왜냐하면 대면하고 싶지 않고요.
어이구야.
막상 폐기하러 오면 기분 굉장히 나쁠 것 같습니다. 그냥 음식물은 제가 폐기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저희 모두가 합리적인 의심이 <laughs> 들잖아요. 이거는 진짜 폐기하셨을 것 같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주인께서도 내가 다 잘못한 건 알겠는데 음식을 폐기하겠다고 스스로 그러신 건 기분이 나쁘다라고 밝히셨습니다.
박 변호사님, 저럴 때 무슨 법적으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믿음이 안 가는데 확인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 믿음이 안 가요. 다 안 믿어요. 알겠죠?
알겠습니다. 자, 다음 또 이어가죠. 매우 위험한 술버릇입니다. 자, 늦은 밤에 벌어진 황당한 상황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한 남성이 다가와서 앞차문을 열려는데요. 택시 타려는 걸까요? 자, 그런데 이미 손님이 있는지 문은 잠긴 상태. 아, 이거 왜 안 열려? 자, 계속 저렇게 열었다 닫았다 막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막 쿵쿵 치네, 저거. 아이고, 왜 쳐, 왜 쳐. 아이고. 자, 신호 바뀌고 이제 택시가 출발하려고 하는데도 계속 붙잡고 가지마, 나 탈 거야, 저렇게 해요. 자, 이제 파란불로 바뀌었습니다. 택시 당연히 가겠죠? 자, 그러더니 이제 다음 차, 블박차를 향해서 야, 큰 대자로, 큰 대자로 가지마, 넌 내 거야 하듯이 저렇게 합니다. 자, 블박차는 이제 방향을 왼쪽으로 트는데도 그 길목을 또 쿵쿵 강시마냥 옆으로 저렇게 점프 점프하면서 계속 길을 막습니다. 아, 나 참, 야, 너 가, 가, 가 합니다. 블박차 가죠. 자, 갔을까요? 아닙니다. 다음 차를 향해서 또 길을 막습니다. 저 남자 블랙박스 차량 나 잡아봐라가 아니라 나 피해봐라. 아, 이게 뭐야? 뭐예요, 이거 도대체?
상당히 위험합니다. 9월 21일 강남의 한 도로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시간은 오후 11시쯤 됐고요. 누가 보더라도 아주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술에 취한 남성이요. 택시를 지금 잡고 택시를 강제로 개방을 하려 하다가 택시 안에 승객이 있었어요. 당연히 안 열리겠죠. 안 열어주죠. 그러니까 사실은 막 행패를 부리다가 결국 끌려가는 모습까지 보였고요. 파란색으로 이제 변경이 되니까 그때는 이제 결국은 택시가 이제 출발하는 모습, 또 그 다음 차량에도 똑같은 일들을 반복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만취를 한 것 같아요. 본인이 무슨 행동을 하는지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있는지도 의문스러운데요. 이제 문제가 있어요. 저런 경우 저 사람을 치게 된다든지 아니면 추돌하게 됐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그 부분인데 사실은 저렇게 되면 블랙박스 차량이나 아니면 찍는 차량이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있습니다.
네. 아하, 이런, 이런.
그래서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간에 나 피해봐라 하면 피해야 돼요.
아,
피해봐라 하면 치면 안 됩니다. 뭐 당연하겠지만. 왜냐면 큰 사고가 됩니다.
마음 같아서는 그냥
마음 같아서는 막 경적 누르고 싶은데 경적은 저 블랙박스 차량 울리지 않았고 옆에서 울렸다고 해요. 근데 마음 같아서는 그렇지만 그렇게 했을 때는 큰일 날 수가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이어가죠. 신호대기 중에 후루룩 짝짝입니다. 자, 마음 아픈 순간 우리 사반 가족분의 눈에 딱 포착이 됐다는데요. 만나보시죠. 자, 마을버스가 횡단보도 앞에 정차 중인데요. 그런데 버스기사 손에 들린 건 뜨끈한 컵라면. 자, 신호대기 중에 잠시 저렇게 식사를 해결하고 있는 겁니다. 아이고야, 저 후루룩 하는 소리도 들리시죠? 자, 잠시 후 신호가 바뀌니까 저렇게 내려놓고 예, 이제 출발을 합니다. 아이고, 저 진짜 좀 짠합니다, 이거. 예?
네, 이 제보자가 경기도에서 어젯밤 11시 반쯤에 마을버스에 탔다고 합니다. 그런데 버스 내부에서 뭔가 후 부는 소리와 함께 뭘 먹는 듯한 소리가 났다는 거죠. 그래서 봤더니 저렇게 버스 기사가 신호대기 중에 컵라면을 먹고 있었던 겁니다. 이 제보자는 회차지 바로 다음에 있는 정거장에서 탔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차지에 있는 휴게 공간에서 아마 라면을 가지고 탑승을 하신 것 같다. 버스 기사가 대기 중에 컵라면 한 입 먹고 신호 한번 쳐다보고 이 신호가 바뀌면 내려놓고 주행하다가 다시 신호 걸리면 먹고 이걸 반복했다고 하는데 이 마을버스가 이렇게 열악한가 의문이 들면서 마음이 좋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제보자가 이 사진을 온라인 커뮤니티에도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전현직 마을버스 기사들이 댓글을 많이 남겼는데 이 저 역시도 휴게 시간에 밥 먹을지 화장실 다녀올지 잠깐 쉴지 하나만 선택해야 한다.
아이고야.
이런 댓글도 있었고요. 저 때도 저녁 식사 시간 자체가 없었다. 이런 댓글도 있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와는 별개로 운행 중에 뜨거운 라면 먹는 거 좀 안전상 문제가 있을 것 같다. 안타까운 것과는 별개로 이렇게 운행 중에 식사를 하는 건 안 된다. 이런 의견도 있었습니다.
자, 지금 이 기자가 소개해 준 것처럼 백 변호사님, 저도 약간 양가 감정이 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운전할 때 컵라면 먹으면 당연히 위험하겠죠. 뭐 그에 대해서는 아마 똑같은 생각을 하고 계실 텐데 이제 그 전 단계로 왜 저 시간에, 그러니까 지금 신호대기 중에 라면을 먹을 수밖에 없는지를 원초적으로 생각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워낙 이제 촉박한 운행 시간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식사도 제대로 할 시간이 없는 상황이라면 그러면 저 운전기사분의 처우도 처우지만 시민의 안전은 누가 담보를 합니까? 그래서 이건 반드시 마을버스 운수 종사자들에 대한 처우 개선은 좀 필수적이라고 보이는데 최소한 밥 먹을 시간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난 9월에 경기도 의회에서 마을버스 운수 종사자 처우 개선 조례안이 지금 논의가 되고 있다고 하는데 사실 이런 거는 좀 빨리 좀 추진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분의 처우 개선이 결국은 사회 안전까지 담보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다른 것보다 좀 우선해서 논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뭐 저희가 짠한 것과는 별개로 그렇다고 저 행동이 뭐 용인이 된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뭐 왜냐하면 저희들 우리 일반 승객들 뭐 커피 들고 타는 것도 버스에서 못하게 하잖아요. 근데 저렇게 뜨거운 컵라면을 기사님이 저렇게 드신다는 것도 약간 좀 부적절해 보입니다. 자, 다음 사연으로 가보죠. 아슬아슬 애국자 남편입니다. 자, 사방 가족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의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저 멀리 일본에서 전해주셨습니다.
네, 역사 문제를 두고 일본인 손님들이랑 다투는 남편 때문에 고민이다라는 일본인 아내의 고민입니다. 이 부부는 남편이 한국인이고 아내가 일본인인 국제 부부입니다. 현재 남편이 일본에서 한국인 식당을 한 식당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손님 중에요, 반한 감정을 가진 손님들이 오면 역사 왜곡 문제를 놓고 이거 왜곡이다 아니다를 두고 남편과 다툼이 생기곤 한다는 겁니다. 이 대체적으로는 남편이 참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긴 한데 가끔씩 이렇게 다른 손님 있는 곳에서도 다툼까지 벌어지게 돼서 다른 손님까지 불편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진다고 하는데 일본인 아내는 남편한테 2살 된 딸이 있지 않냐, 딸 생각해서라도 좀 참아라, 아이는 키워야 되지 않겠냐, 가게 영업하려면 참아라, 이렇게 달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국인인 남편은 역사 왜곡은 안 된다, 역사 모르면 미래도 없다라면서 강경하게 나온다고 하는데 이 아내는 가게 영업과 아이 또 가정을 위해서 이 옳고 그른 걸 떠나서요, 남편이 좀 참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이렇게 손님과 다투는 남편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라면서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그렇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여러분의 손을 들어 시간 유튜브 JTBC 뉴스 채널과 사건반장 독립 채널에서 7천여 분의 가족 여러분 함께하고 계신데요. 우리 가족 여러분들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아내입니다.
에? 오빠, 소문 오빠, 제발 ちょっと. 소문 오빠 애국자인 거 잘 알아. 그래도 お客様, お客様는 왕이야. 손님이랑 싸우는 사조가 어딨어. 우리 지웅이 생각했어. 그놈의 성질을 좀 죽여. 밥은 먹고 살아야지. 落ち着いてくださいよ 동그라미. 아, 이 구도 좋습니다, 저. 예, 다음은 남편이에요. 여보, 하루카짱. 내가 비록 일본 땅에서 밥은 먹고 살지만 내 앞에서 대놓고 독도를 다케시마라고 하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참어? 어? 내가 만약에 모른 척하면 오히려 저 사람들 날 더 우습게 보고 욕해요. 그럴 수는 없지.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는 법. 난 그렇게 못해, X. 아, 자, 박 변호사님.
이거는 뭐 사실은 누가 옳고 그름의 얘기는 사실 아닙니다. 그렇지만 이 남편 역사의식이 되게 좋고 아이를 아마 이 아내분은 아이를 생각하는 거 오히려 아이를 생각하면 제대로 된 역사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아내도 이렇게 내는 거 보면 아내가 일본인이잖아요. 본인 일본인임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얘기인 걸 아는 것 같아요. 일본 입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부분 남편이 말이 맞는데 손님들한테 하는 게 뭐가 문제냐 이걸 지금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왜 그렇게 하냐면 남편이 그만큼 잘해왔기 때문에 한 게 아닌가. 그래서 저는 한편으로 뭐 이거는 뭐 누가 잘했다 못했다 떠나서 저라면 그렇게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진짜.
저라면 가만 안 있습니다. 이 아저씨, 이 사장님과 똑같이 사조랑 똑같이 할 거예요.
사조.
네.
자, 소장님.
네, 뭐 저야 당연히 한국인이니까 더 뭐 울컥하는 마음도 들고 이 남편을 옹호하고 싶지도 않지만 지금 이 시간에서는 뭐 나라에 대한 얘기나 뭐 한국인, 일본인을 떠나서 객관적으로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 남편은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진짜 이런 한국인으로서 일본에서 한국 음식점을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는 거를 꽤 많이 참고 계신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참을 수 없을 때만 터지고 있는 거거든요. 이분도 참다 참다 도저히 못 참을 때만 터지고 있는데 이것조차도 참아라고는 병나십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상담사로서 이분이 더 참으면 그 화병 나요. 그럼 나중에 <laughs> 병원비도 더 들고 더 괴로우시니까 안 그래도 정말 힘드신데 좀 응원해 주시고 정말 열심히 하고 있다, 우리 남편 노력하고 있다 칭찬해 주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자, 하지만 이게 진짜 먹고 사는 문제라서.
감정적으로는 지금 뭐 두 분 얘기가 100% 맞죠. 아마 시청자분도 그러실 텐데, 그러니까 저는 여기에 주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일본인 아내분이 왜 이런 사연까지 올렸을까요? 정말 위태위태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역사 관련해서 왜곡하고 있는 걸 보고선 불같이 화가 날 수밖에 없지만 지금 이 아이와 또 이 아내와 한국이 아닌 일본에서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이분이 불같이 화를 내고 다투면 아, 그렇구나 하고 저분들이 생각을 바꿀까요?
그런 걸 생각한다면 일단은 가족을 지키는 게 우선이고 저는 이 역사의식을 이 태어난 아이에게 잘 알려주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아하. 이 기자는요?
아, 영업도 영업인데 그러다가 괜히 좀 싸움 나서 뭐 어느 정도 언어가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본에서 뭐 하다못해 뭐 폭력 사태라도 벌어지면 어떡할까 하는 걱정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아내여도 남편을 좀 말리고 싶을 것 같습니다. 네, 가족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은 의견 주셨는데요. 일단 데스티니님, 와 이건 아빠가 좋아 엄마가 좋아급이다 하셨고요. 박구릉님, 장사하려면 참아야죠. 아기도 있는데. 그늘님, 일본에서 장사할 거면 어쩔 수 없죠 하셨지만 노준님은 남편분 화이팅입니다 하셨고요. 이미미님, 저도 해외 동포인데요. 역사 문제 나와서 직장에서 싸웠습니다.
아이고야.
필동님, 혐한인데 애초에 왜 한식을 먹으러 오나요? 거기부터 이상합니다 하셨습니다.
오.
사건의 진실을 추적하고 싶다는 사반 가족분의 사연인데요. 궁금하시다면 사건반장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세요.